안녕하세요. 여의도 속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박기자입니다. 자, 오늘 우듬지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아랍에미리트의 스마트팜 짓는 우듬지팜 최근에 상장했고 별다른 상승도 별다른 하락도 없이 지금 크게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기를 모으고 있는 과정이에요. 조만간 이 모은 기를 한꺼번에 빵 하고 터트릴 겁니다. 작년 네옴시티 얘기 다시 올라와주고 있고요. 다음 달 21일에는 그룹 총수들이 사우디를 방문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중동 쪽 영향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이 대규모 경제협력이기 때문에 선물 보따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21일, 10월 21일이면 많이 남은 거 아니냐? 아니죠. 주식은 항상 선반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임박했다. 추석 명절 이후에 자, 우듬지팜 한번 시세 기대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듬지팜 관련해가지고 이런 자료 그리고 이런 자료 준비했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듬지팜 주가 흐름 좀 먼저 보시면 자, 신규 상장하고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뭐 이날 상승한 거 아니냐? 뭐 상승이라면 상승일 수도 있는데요. 신규 상장주 치고는 이거 상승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크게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 안 간다고 해서요. 얘를 홀라당 매도해버리시면 진짜 남 좋은 일 다 시키는 겁니다. 왜냐? 우듬지팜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 둘 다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 보시면 지금 사우디 기대감 점점 올라오고 있죠. 중동이라는 테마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네옴시티 얘기가 처음 나왔는데요. 이제 이게 실제로 하나둘씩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계약하고 있는 기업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다음 달 10월 21일 일정 체크하시라고 했죠. 정부 관계자와 그룹 총수들이 사우디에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기대감만으로 움직였던 이 네옴시티, 이게 이제 구체화가 된다라는 건데요. 마침 먼저 뉴스 나와준 것도 있습니다. 지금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260억 규모로 사우디 플랜트 수주를 했다고 먼저 터져주고 있죠. 자, 이런 큰 건들은 대기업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그 아랫단 작은 테마들이 움직이는 겁니다. 자, 지금은 이런 엔지니어링, 뭐 플랜트, 건설 이런 거 먼저 나오고 있지만요. 이제는 뭐 통신, 비료, 그리고 팜, 이런 스마트팜 얘기들 테마가 확장을 하면서 나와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상황에서 우듬지팜이 상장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재료와 모멘텀 둘 다 너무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 아진산업이고요. 현대기아차가 전기차 북미 지역에서 엄청나게 팔린다고 하죠. 그런데 막상 현대기아차 주가가 올라가는 것보다 그 아랫단에 애들이 아진산업 같은 협력사들이 주가 올라가는 게 훨씬 더 크다라는 거예요. 주가 보시면은 2,000원대에서 8,000원까지 4배씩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한 겁니다. 얘네가 잘 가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시총이 작기 때문에 여기 들어온 애들이 핸들링이 쉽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소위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죠. 이 핸들링하기 쉬운 종목들. 우듬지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시총이 1,000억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핸들링하기 쉽다라는 거고, 더구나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보호예수로 잠겨있는 물량까지 있단 말이에요. 유통 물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지금 적은 돈으로 이런 식으로 핸들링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듬지팜 반등은 물론이고 어디까지 상승할 재료인지 그거를 판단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50%, 100% 갈 재료인데 그거를 10%, 20%, 20% 이렇게 먹고 홀라당 팔아버리면 너무 아깝다라는 겁니다. 지금 수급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목표가는 어떻게 산정을 하냐? 수급 동향 보고 돈이 들어오고 나간 방향을 보면은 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정보 더 필요하시고 이런 수급 동향 통해서 가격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실 분들만 이 파일 받아가셔서 실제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주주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우듬지팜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지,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이런 부분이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요. 모두가 이 종목으로 떼돈 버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가 제대로 된 정보와 타이밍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이 제일 고마워하시는 게 바로 타이밍 부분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한 주라도 더 사야 될 자리에서 못 참고 매도한다라는 거죠. 우듬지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저 박 기자가 이거 매수가 매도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우듬지팜 대응 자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제가 이 안에 우듬지팜의 향후 호재권 모멘텀 다 정리해 놓은 건 물론이고 총 주식수, 외인, 기관, 개인 물량, 최근 유동성, 그리고 신규 상장주죠. 보호예수 물량까지 다 계산해서 땡땡원이라고 넣어놨어요.
한마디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집어넣어놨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자료 먼저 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료 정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지만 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아니면 이렇게 연락 남겨주셔가지고 고맙다고 말 한마디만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이걸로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듬지팜 지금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매수가, 매도가 도움 필요하신 분들 010-7228-4080으로 우듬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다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가져가셔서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우듬지팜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안 받아가시냐는 거예요. 그리고 꼭 나중에 어떻게 해요 박 기자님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연락 많이 주시죠. 솔직히 늦게 연락 주시면 그만큼 수익이 줄어듭니다. 제가 그래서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오픈해 드리는 게 그런 이유고요. 이게 진짜로 필요하고 주주님들도 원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정보 싸움이죠. 자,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우듬지팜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2023년 마지막으로 자, 10배 가는 종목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주제는 꿈과 희망이에요. 자, 이 타이틀은요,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습니다. 자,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섹터가, 자, 이 종목이 있는 섹터가 꿈과 희망을 담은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자, 제가 박 기자죠. 저만의 정보 라인들 있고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 초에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서 뭐 중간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핫한 종목들 다 선물로 드렸는데요. 자, 이제 2023년 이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을 마지막 대시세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자, 딱 한 종목이고요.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훨씬 좋죠. 그래서 그동안 주식으로 혹시 손실을 보셨다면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니까 오히려 수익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주제는 꿈과 희망이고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 현재 이 꿈과 희망에 돈이 몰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로봇이라든지 AI라든지 그리고 2차 전지라든지 뭐 이런 반도체, 최근에는 이 꿈의 소재라고까지 불리는 초전도체 열풍까지. 자, 이게 왜 핫하냐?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이라든지 뭐 시대를 바꿀 대장, 이런 종목들, 꿈과 희망이요, 현실화되고 있는 기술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거 느껴지시죠? 올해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급등했던 것도 예전에는 기대감만 있었지만 지금 실제로 실적이 찍히는 걸 눈으로 확인하면서 이런 식으로 대장주로 올라선 겁니다. 자, 제가 꿈과 희망 자꾸 강조드리고 있는데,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실 텐데요. 자, 꿈과 희망을 주는 전통적인 섹터가 누가 있죠? 맞습니다. 바이오입니다. 자, 바이오죠. 신약 개발 바이오주들이 이 주도주를 뺏긴 세월이 벌써 5년이 넘어가요. 자, 이제는 바이오 섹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 이 전통적인 바이오 산업에서 지금 이 과학기술, 꿈과 현실을 담은 이 과학기술을 가미해서 바이오 산업이 지금 황골탈퇴를 하고 있다. 그리고 돈의 흐름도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제가 최근에 바이오 섹터에 돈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 예산을 쏟아붓는다고 지금 발표를 막 한 상황입니다. 연구개발 예산 무려 10% 넘게 올리겠다고 한 거죠. 정부에서 갑자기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바이오에 지금 과학기술을 합치니까 돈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한 거죠. 자, 최근에 루닛, JLK, 뷰노, JW 중외신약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최소 5배 이상 다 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올랐냐? 전통적인 제약산업에 이 AI라는 기술을 붙였기 때문이죠. 그게 돈이 되는 게 확인이 되니까 정부에서 대놓고 너네 밀어줄게 이렇게 나온 상황입니다. 이 종목 루닛이라는 종목이고요. 의료 AI 종목 대장주로 평가를 받습니다. 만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했던 종목이었고요. 자, 근데 여기서 기술력을 부각받으면서 뜬금없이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돈이 된다는 걸 시장에서 확인이 된 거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기관, 외인, 사모펀드 뭐 할 것 없이 돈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개미 돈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주가 만원대에서 출발해서 20만 원 넘게까지 대충 봐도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1500% 이상 급등한 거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2의 루닛, 뷰노, JLK 이 종목.
앞자리만 따서 루뷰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게 전부 다 의료 AI 종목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종목 전부 다 1000% 이상씩 갔습니다. 자, 이 종목 항암제에 AI를 접목한 기업이고요. 단순히 이 재료만 해도 상당히 강한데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품목 허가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일본, 중국, 유럽, 북미 지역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품목허가 진행 중에 있고요. 당연히 여의도 증권가 들썩이고 있죠. 자, 이 종목은 단순히 바이오 회사가 아닙니다. 바이오의 AI, 과학기술이 접목됐기 때문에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준다는 거죠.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이에요. 자, 현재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세력 매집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거 보이시죠? 세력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매집하고 있다는 증거. 지금 대충 봐도 그냥 바닥권이다 느껴지시죠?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면 이 루닛의 급등 전 모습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도 급등해서요. 지금 이게 선으로 보이시죠? 이 구간, 만원대 구간. 선으로 보이시지만요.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차트 가지고 모양 가지고 그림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종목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이 종목 시총 3,500억 정도의 중소형주입니다. 자, 기술이 있다 보니까 아주 싸게 평가받진 않아요. 시총이 어느 정도 1,000억짜리 아주 가벼운 그런 종목이랑은 다릅니다. 자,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죠. 지금 여기에다가 품목허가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주고요. 제가 이 거래량 들어온 거 보여드렸죠. 지금 바닥권에서 박스 유지하고 있고요. 세력 매집 끝나면 바로 빵 하고 터트릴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 매집 거의 막바지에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항암제에 AI 과학기술을 넣었기 때문에 자, 이제 의료 AI 섹터 대장주도 변화할 차례입니다. 왜냐면 기존 루뷰제 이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 안 오른 애 중에 선택을 하겠죠. 세력도요. 세력도 똑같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좋아해요. 자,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2023년 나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마지막 마무리 이 한 종목으로 유종의 미 거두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자, 망설이지 마시고 010-7228-4080으로 잭팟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잭팟 종목 보내드리니까요. 그래서 세력도 지금 바닥에서 매집 막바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010-7228-4080으로 잭팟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